죠?
와, 나 이거 처음 해봐.
뭐예요?
자, 첫 판을 너무 쉽게 이겨서 우리가 좀 정상 픽이 아닌 재밌는 픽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서로 하고 싶은 픽으로, 즐겜 픽으로. 지금부터 녹화 시작했어요.
헐. 헐.
왜 여기 있지? 얘는?
뒤에 트레.
안 돼! 나 이거 너무 못하는데 시메트라 해야지.
와.
디바 반피. 저 메이한테 잘렸어요.
잠들었어.
걔네들이 또 두 번째 판에 잘하네.
안 되겠는데. <laughs>
우리 놀면 안 되겠는데?
일단 놀기로 했으니까
다시 들까요? 아, 맞아. 한 판은 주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러다 이거 지면 다음 판 빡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음 판 완전 빡겜 해야지. 쟤네들이 지금 첫 번째를 숨겼을 수도 있어.
맞아. 저희 같은 느낌이겠죠?
그렇지. 이제 즐겜 하다가 야, 얘네들 안 되겠다. 우리 뭐 제대로 하자 그래갖고 지금 제대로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세 번째 판에서 해야지.
얘네 왜 여기까지 나와 있지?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운명과는 다른 결과로군.
아, 저쪽 아나 잘하네. 계속 재우네.
의심이 그대를 좀먹고 있어.
<laughs> 첫 판하고 너무 다르군요. 이거 약간 욕같이 들려요. 아, 첫 번째 진짜 못했나 이 말이.
<laughs> 준이가 들어왔대.
준이가 들어왔거든.
그랬구나. 준이가 들어왔구나.
조잡한 방패.
디바 뭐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 <laughs> 잘해요, 디바? 뭐 디바 뭐 아무것도 없구만 뭐. 치.
내 포탑 다 파괴.
운명과는 다른 결과로군.
아, 얼었다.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고유를
일단 거점 한번 밟아야겠다. 아.
저도 밟고 있어요.
에헤이.
얼었다, 얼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운명과는 다른 결과.
아, 본픽 갈까요?
네.
<laughs>
이제 빡겜 해야죠. 해서 안 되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 녹화는 지우는 거고.
<laughs> 근데 재밌다.
아, 근데 여기 좀 약한데 저.
그렇다면 나는
낙사면 많이죠. 맞나?
아, 여기 심해.
이 시간부로
제가 바빠지겠군요.
심해 있으면은 저건데 심해 할까?
여기는 리퍼.
5, 4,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이길 꼰대 이거잖아.
공격력.
안 봐요? 안 웃는 사람들 안 보는가 봐. 아, 개콘도 안 봐.
진짜.
아, 진짜 재밌네.
저도 안 보긴 해요.
근데 아시네요.
들어본 적 있어.
겐지 어디 있는 거지?
어, 잔다.
어디?
아! 다 같이 때리기.
저기 트레 와요, 트레 와요.
오른쪽에 트레 와요.
나 수면 됐어.
아, 상대 하나 잘하네.
응, 저쪽 하나 되게 잘해.
어? 나 누구한테 죽은 거야? 아.
자다가 꽁했자가 죽였는데.
오.
다시 일어날 테니.
거점 먹었다.
아, 재밌다.
아, 겐지 싫어. 아, 겐지 진짜 싫어.
칠게.
깜짝.
이게 녹화 때문에 나 윈도우 10으로 지금 요즘에 부팅해서 쓰고 있는데, 아, 이 윈도우 10이 이 반응이 약간 좀 느린 게 있네, 7하고 달리.
아.
그래서 내가 어디서 죽었는지 어떻게 죽었는지를 캐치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메르시 메이가 제.
다들 여기서 치료해.
아, 거북이님 있는 쪽에다 줄 걸 그랬구나.
冻住，不许走。
이 왼쪽에 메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예.
메이 까고.
아, 디바 비켜라, 디바 비켜라, 씨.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이너프를 왜 지금 쓰냐. 아, 진짜. 저만 죽었죠?
아, 저도 지금 잘렸어요. 트레한테 잘렸어요.
아, 진짜 디바 너무. 나도 궁 써야지.
지친 자의 휴식은 없다.
안 돼, 이겨야 되는데.
메르시.
쟤네도 지금 벌써 많이 먹었네. 40%네.
우리 지고 있네.
와, 거점에 아무도 없어요.
네, 왔어요, 왔어요.
예. 저 있었거든요.
어, 진짜?
저, 메이 여기 있어요, 메이.
안 왔네. <laughs>
와, 씨, 트레를.
먹었다,
나 잔다.
주무셔, 주무셔, 주무셔.
아나
괜찮아, 괜찮아. 주무셔도 돼.
올, 술.
아, 2층에 있구나, 아나.
물 타고 있는데.
지금도 있어요? 그렇네.
네. 예.
어떻게 내가 갈까? 2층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
갈 수 있어요?
예, 가볼게요. 점프대를 이용하면 되는데 없어졌어, 그새.
왔어요, 왔어요. 디바, 디바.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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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려갔어요, 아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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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점프대로 다시 내려갔어요.
뒤에 나 누구 있다.
뒤에 트레이서 있어요.
不许走！
아, 또 똥 좋아했어, 또. 아이.
나 수면, 아, 네. 메이.
뒤에 트레이서요, 제발.
영웅이요.
아, 트레,
일어나세요. 죽지 않아요.
와.
대가를 치를게요.
저 잠깐 도망갈래, 나 도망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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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갈래. 위에 디바요, 위에 디바요, 위에 디바요. 디바 거의
디바를 보고 내려온 건데 나는.
벗겼어요, 디바. 디바 거의 벗겨졌고, 디바 껍데기 벗겨졌고. 디바 잡아주세요.
네.
디바 잡았어요. 뒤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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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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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메르시 어디가 잡았다. <laughs>
말로 잡은 거 아니야? 입으로 잡은 거 같은데?
아니요,
<laughs> 트레, 오른쪽 트레.
아, 부착한 줄 알았어.
메이도 왔어요.
메이, 메이. 메이 잡고, 메이 잡아, 메이 못 잡았다.
메이 못 잡고.
<laughs> 아, 수면 당하고, 아, 부착 당하고.
그러니까 우리 그리고 분위기 안 좋아지고.
연습.
겐지한테 잘렸다. 진짜 큰일 났다. 와, 씨.
나도 겐지.
무슨 일이 아니네.
아, 저 살릴 수 있었는데 궁이 없어요.
아, 저 이제 궁 한번 쓸게요.
살릴 수 있었는데 궁이 없어요?
아니, 숨어는 있었는데 궁이 없어요.
아,
나 끝난 줄 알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여기서 맞으면 안 돼. 여기서 맞으면 안 돼.
트레 이거 먼저 잡아야 돼. 아, 씨.
아, 지금부터 못 들어가면 안 돼.
트레 딸피!
에, 지금 85%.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하.
저희 다 몰아서 들어가죠?
트레 딸피인데, 아.
예.
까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누가 부착당했다. 95%다. 6%, 7%.
예, 지금 싸워야 돼.
저 들어갈게요. 버텨주세요.
디바, 예, 디바 잘랐고.
메르시. 쳤나요, 그?
송하나. 컷.
아니요, 아직 98%.
겐지, 겐지.
아, 안 왔고 어딨어 또.
아, 나
겐지. 트레 들어가요, 트레 들어가요, 트레 들어가요, 트레 들어가요.
저 한번 살려줘.
좀만 버티세요. 나 궁 있어요. 오케이.
아, 부착당했다. 아.
아, 리스폰 돼갖고 다시 와야 됩니다.
저 들어왔어요, 일단.
아, 이거 재밌다.
나도 이제
오, 막상 막한데요?
아, 요거는 제목 정해졌습니다. 막상막하.
목표를 포착해.
깨야 돼요. 지금 누구누구 있어요? 다 거점에 계신가요?
진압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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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예.
아, 예!
나이스. 나이스. 이제 막읍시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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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나이스. 수고했습니다. 아,
어. 진짜 빡겜이다.
와, 재밌다.
<laughs> 보더콜.
<laughs>
별로 보고 싶진 않지만 녹화를 위해서. 아니, 마니아님이라 부르든지 보도콜리님이라 불러요 이제. 그거 싫어서 닉네임까지 바꿨는데.
좋아요.